자, 가봅시다. 고! 일단은 방송 이거 5분만 할게요. 방송은 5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늦기도 했고, 일단 너무 잘하는데. 장전 한번 해주고. 어, 저기 싸우고 있어요. 일단 뒤에는 애들이 알아서 해줄 거거든요. 이게 못 지나가는구나. 일단은 1분 20초 시간 남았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뭘, 이거, 아, 너무 사기다. 저 거의 핵급이야. 현질로 진짜 에바예요. 현질로는 진짜 아닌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현질러가 에바야. 까비. 와. 아, 이거 쇼츠로 나올 수도 있어요. 진짜 주요 장면만 딱 편집해가지고 올릴 수도 있긴 한데. 아니, 근데 왜 이렇게 현질러들이 많지? 일단은 쇼츠 영상으로 올라가게 될 수도 있다. 오케이. 오케이. 헐. 오케이. 와. 와, 저거 사기다. 아, 이거 우리가 졌다. 인정. 인정. 아, 한 명은 죽이고 가자. 오케이. 잘 싸웠으니까. 아니, 그래도 쇼츠로 올라가진 않을 것 같거든요. 일단은 이거 한 판 하고, 이거 한 판 하고 이제 그냥 방송 끝내겠어요. 이거 한 판에 8분인가? 그립은 아르로 하고.
이게 좋겠다. 가시죠. 여기가 이제 제일 좋은 맵. 여기서 이제 방송 한번 하고 9분 33초 남았죠. 애들이 지금 어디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저기에 두고 보이죠? 아, 근데 여기서는 저격 안 될 것 같고 순수 실력으로만 해야 된다면은 제가 또 그건 전문이거든요. 은밀하게 침투해서 은밀하게 내려온다. 자, 여기서 잠복수사. 오케이. 일단은 빠르게 이제 여기에 적이 올 거거든요. 뒤로 돌아서 역습을 빠르게. 와, 저거 총이 사기기도 하고 에임이 좋네. 여기서 제가 다 죽여볼게요. 컷. 상대팀이, 아니 상대팀이라 아니로 우리 팀도 생각보다 지금 만만한 애들은 절대 아니라 가지고. 여기에 적 있죠? 잘 가시고. 어, 아이 뭐야. 아이 빨리 빨리. 스폰. 음, 일단은 안에 들어가 줄게요. 안에 들어가서 좀 저는 위쪽에서 전투를 할 거거든요. 위쪽에 이제 필요할 때는 아래쪽에 내려갈 수도 있긴 한데 위쪽에서 더 많이 싸움을. 그 컷. 진짜 이게 겁나 사기예요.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여긴 내 그거야. 내가 지키는 구역. 쟨 뭐야? 너 죽었다. 딱대. 나이스. 일단은 여기 이 지점 필요할 땐 내려도 갈 겁니다. 은폐 엄폐. 한 번 더 내려가자. 야, 저거 딱대. 야, 너 뭐하니? 나이스. 제가 이래봬도 기본 총이지만 능력이 아주 뛰어난 총이에요. 아니, 근데 솔직히 총게임 한 지 2일차인데 이 정도면은 잘하지 않나요? 어? 뭐야 저거. 너 죽었다. 어딨어?
아, 이거는 내가 못했다. 인정. 솔직히 이건 내가 못했다. 어, 뭐야. 아, 일단 지금 우리가 유리합니다. 좀 위쪽에서 해볼까? 은밀하게 한 마리씩, 아니, 한 마리가 아니고 한 명씩 터트린다. 진짜 제가 사격 게임은 좀 자신이 있거든요. 제가 사격을 해본 적은 없는데 제가 이제 좀 총을 좋아하고. 너 죽었다. 너 죽었다. 여기서 이제 나름 무빙 쳐준 다음에 바로 가서 얘까지. 마무리 안 되나요? 아, 이게 안 되네. 오케이, 컷. 컷, 컷, 컷. 어, 뭐야. 나한테 까불면은 이제 죽습니다. 나 솔직히 이 맵이 제일 어, 전방에 적발견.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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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일단은 여기로 이제 아, 아, 원격. 진짜, 높이가 생명이야. 진짜, 이게 총싸움은 높이가 높으면 그 강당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높은 자리에 있어야지 잘 되는데, 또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없으면 안 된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제가 이제 킬러가 되어서 이제 저격수가 한번 되어보겠습니다. 안 오네. 어, 컷. 아, 야, 1대1을 한 몸으로 그냥 한다고? 일단은, 아, 아래쪽에 적이 있는 것 같고요. 당, 이렇게 올라가는 척 해주면서 내려가면은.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잘하지? 어? 아이, 저거는 너무 그건데? 오케이, 컷. 컷. 장전해주고. 컷.
위쪽 확인, 후방 확인, 이렇게 뛰어들어. 아, 왜 안 돼? 아, 하이. 어, 여기, 저기 있다. 100%. 아, 전면전은 나한테 안 돼. 아, 나 전면전 못해요. 저번에 올라간 영상에서는 전면전이 쉬웠는데, 이제는 진짜 너무 어렵더라고요. 오케이, 컷. 장전, 어, 저기 위로 우상탄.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오우씨. 여기 있다. 쏴. 아, 아! 야, 내부로 가면은 불안한데, 이거. 와, 총 진짜 사기다. 기습 공격이 생명이야. 한쪽만 바라보고 있는 거지. 한쪽만 바라보고 이렇게 저격총으로 해서 죽이는 거야. 일단은 저 이제 이것만 하고 가야 됐는데, 오, 오, 이걸 사나? 이걸 사나? 와, 나 솔직히 좀 잘하는 듯? 뻥이고, 올라갈 때는 좀 각오해줘야 돼. 안 되면은 이게 올라갈 수가 없어. 이제 여기까지 올라가 줬으면은 저격해서 쏴야죠. 컷. 오, 오, 에바, 에바. 에바 참치. 와, 와, 저거 한 발만 맞아도 바로 죽는 거야? 야, 요즘 참. 아, 솔직히 장비빨은 좀 그렇지 않나요? 아무리 로블록스가 현질 게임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있는 애들을 은밀하게 터트린다. 무빙. 컷. 진짜 이게 생명이야. 은밀하게 한 명씩 죽인다. 저기 누구야? 컷. 여기 위로 올라오는 애들은 내가 싹 다 이제 임무가 있잖아? 일단은 여기 계속 올라가 줘요. 내 꽁떼기야. 여기가 맨 꼭대기야. 이제 여기서 아야, 여기 너무 심하다. 어? 저기 있다. 아무것도 모르는. 야, 씨. 와! 아, 어? 나이스. 이제 여기 진입하기 딱 좋은 곳이야. 어, 저기 있다. 범인은 반드시 사건 현장에 되돌아오기 전에 범인이 있었네요. 음. 아, 졌다. 졌다, 졌다. 졌잘싸. 아, 졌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한 다음에 이제 끝날게요. 아, 총 세 판으로 하는 건데, 이게. 아, 일단은 여기서 이제 캐리하는 모습 딱 한 번 찍히면 이제 그대로 그냥 끝나는 거. 최소 그리고 못해도 5분 안에는 끝낼 예정이거든요. 맨 위로 올라가 줍니다. 맨 위로 올라가서 이제 화려하진 않아도 이제 은밀하게 터트리는 원래 그런 맛에 하는 거거든요. 오케이. 컷. 밑에 위에 여기 또 저기 있다. 저격 모드 키고 여기도 잘 봐야 되고 여기도 잘 봐야 되고. 저격수가 할 일은 많은데. 어! 적군 발견! 오케이. 와, 뭐야. 아, 저거. 알지, 뭔지. 내가 저걸 모를까봐. 이야, 저거, 저거. 뭐야, 뭐야. 어, 오케이. 뭐야, 뭐야. 아, 저기 밑에서. 따당따당. 아이, 우리 팀이 저거면은 든든하지. 저거 진짜 사기. 진짜 대박이거든요, 저게. 여기서 이제 심심하니까 표정이나 좀 맞춰줍시다. 음, 어, 어, 저거 뭐지? 아, 표적은 딱히 뭐 맞출 필요 없고. 근데 저 맨 끝에 올라가는 게 제 목표거든요. 뭐야 저거. 너 죽었다. 오케이. 지금 방종까지 20, 아, 2분. 여기 확인해주고, 이제 여기 있잖아요. 여기를 잘 봐야 돼요. 여기가 은근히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이란 말이지. 안 되면 이제, 아, 근데 여기는 아군밖에 없네요. 어, 저기 한 마리 있다. 어, 아, 이거 저격수로만 일하니까 재미없네요. 그냥 나도 현장에 뛰어들어야겠다. 너 죽었다. 이게 안 맞는다고? 홀리. 이젠 갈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저기 총격전 벌인다. 그냥 저격수 일할게요. 저런데 하려니까 너무 그렇다. 아니, 그냥, 아, 모르겠다. 아, 되는 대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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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우리 아군들이 협력하, 오케이. 5연승? 나쁘지 않아. 5연승이면은 진짜 괜찮은 거예요. 아, 그리고 이 게임 이름 참고로 이상한 총게임. 그게 이름입니다. 네, 죽었고. 로블 하시는 분들은 한번 다운로드 받아보세요. 저거 우리 팀, 저거 적군. 어, 저기에. 어? 저거 뭐지? 오케이, 컷. 아, 아! 아, 저거 너무 사기야. 방종까지 5분, 아니, 5분이라 3분. 아니, 3분이 아니구나. 30초구나.
아, 뭐야, 저거 3대1? 가능한가? 오케이. 원래는 저격총으로 하는 게 맞긴 한데, 이제 그게 너무 장거리전일 때는 저격으로 하는 게 맞고요. 저기 올라가고 있는 중인 것 같은데, 여기를 이때 제가 이제 하는 거예요. 아, 장전? 아, 장전은 예상 못 했는데. 장전 해주겠습니다. 야, 뭐야. 아, 아, 다구리. 다구리는 좀 그렇지. 음, 일단은 이게, 아, 오케이. 이게 진짜 높은 곳이 제일 좋아. 사람들이 잘 안 보이는 곳이어가지고. 그러니까 높은 곳을 쏘는 연습을 해야겠죠. 이런 게임 할 때는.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이럴 때는 그냥 전면전. 그냥 쏴. 오케이, 이제 총격이 좀 줄어들었어. 안 맞았나? 아유, 여기 적들이 많네요. 여기서 계속 지내야겠습니다. 나이스. 아, 근데 저건 뭐야? 아, 뭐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저건, 쟤는 또 뭐야? 오케이. 아, 미리 해놔. 저거 뭐야. 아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는 이제 팀이 알아서 잘 해주겠죠? 근데 못한다? 이러면 내가 해야지. 좋아. 이대로만 가면은 못 이기네요. 18대 94 이게 말이 되냐? 어, 나이스. 나이스. 와, 뭐야. 와, 저거 진짜 고급 기술. 저걸 쓰는 사람이 아직도. 무빙하면서 이거 저격으로 조준하는 거. 진짜 힘든. 아, 근데 어차피 방송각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냥 방송 접을까? 아, 그냥 님들 저 이제 여기까지만 할게요. 근데 이게 특성상 접을 수가 없어. 왜냐면 마우스가 조절이 안 돼요. 일단은 한번 캐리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끝낼게요. 아니 이게 마우스가 이게 상대가 안 되거든요? 좀 되게 했으면은 좋았을 텐데.
오케이. 여기서 미리 해놓아. 네, 나는 앞에 전이랑. 오케이. 오케이. 야, 뭐야. 아, 에임을 좀. 무빙도 잘해야 되고, 에임도 잘해야 되는. 정말 힘든 총게임. 오케이. 여기서 이제 미리 대기했다가 쏴. 나이스. 안 맞았어요? 나 맞은 줄 알았는데. 오케이. 미리 이제 대기하고 쏴는 예측. 상대 패턴 예측하기. 진짜 힘든 기술. 역시, 여기서 쟤는 뭐지? 아, 표적이고. 아니, 표적이 왜 이렇게 많아? 표적은 없어도 돼. 어, 너 잘 가라. 숨어. 어, 너 잘 가라. 오케이, 좋아. 지금 밑에서 제가 봤을 때 엄청 그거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살짝 각도를, 어, 누구야? 아, 저기 있었구나. 아, 까비. 24초. 음, 어, 여기 뭐 있나 보다. 어, 뭐야. 나이스. 밑에 거 잡자. 나이스. 아, 아깝다. 아, 그러면은 저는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